망망이 받아라! 에? 에? 아이고! 언니, 후원 감사합니다. 근데, 에?
찢어버려버린 내 이천이십 내가 내 뿐이라는 건 없고 열두 곡짜리 저는 믹스테이프 주마다 한 곡씩 내게 따던 내 약속 버린 너를 병 때문에 버린 이천이십 떠나보낸 사람도 사랑도 많았어.
꽝이었잖아, 왜 또? 난다요!
일 년 전인 내가 낸 마지막 트랙 이건 게으른 내 핑계 때문인 거지 뭐.
아니, 아니, <laughs> 아니, 이거,
올해는 내 여섯 달을 슬쩍만 변해. 그때는 바쁜 척하기 바빴지만 서로 다를 날 많은데 벌썼네.
이거, 그럼 백만 번 예시 언노님이 찾아와줘야 되는데?
그때 내 삶은 정말 바빴지만 또 몇 달을 사랑한 널 보내줬네. 넌 미련 없이 내게서 떠났지만 지원했던 곳은 모두 떨어졌대.
응.
상금 오백짜리 대회 내가 거듭했지만 십이월이 되면 설레는 게 난 아무 일 없을 거리 미안한데 너는 기대를 했지.
뭘 금방 찾아. 어, 우와.
난 기대를 했지.
어쨌든 룰렛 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언노님.
연말이 돼도 내 불행한 매일 난 잃은 게 너무 많았지. 이번에는 내년에 되길 너무나도 잘 되길.
아니, 근데 우리 꽝이었잖아.
매번 이십오 일에야 혼자 있는 게 난 익숙해져만 갈 때쯤 어른이 되나. 선물은 뭐래야 내가 뭘 바라는 건 죄야.
잠깐만요. 이거 뭐야, 뭐야. 언니, 오빠. 사랑, 사랑, 사라랑. 포포포니의 빛으로 사라랑 행복해져랑. 뽀뽀뽀뽀뽀. 포니, 포니, 포포니, 빔. 어때요? 발동되었나요? 와우, 와우, 와우. 이, 이거 하면 된다고? 아니, 그러니까 흑마법 좀 걸리지 그래? 나 흑마법 자신 있는데 왜 백마법만 시켜 진짜. 나는 나는 어, 이게 뭐냐고. 이응이응은 뭐야? 이응이응도 포포니 버전으로 고쳐서 써줘야지. 어? 하, 진짜. 그래도 언니 오늘 포포니랑 잘 놀아줬으니까 이해해줄게. 원래는 그것까지 수정해서 줘야지.
근데 이거 백마법 맞아? 이거 흑마법 같은데? <laughs> 이거 흑마법 같은데? 아니야? 음... 오늘도 세계 제일 귀요미 애기공주 뽀뽀니! 투수꾼들의 마음을 정복하기 위해 이곳에 등장! <laughs> 뽀뽀니 앞에서는 버틸 수 없을 거야. 애기공주 뽀뽀니 앞에 무릎을 꿇어라. 뭐? 이걸로 안 된다고? 받아라. 애기공주 뽀뽀니의 필살기. 하트 사랑의 발사. 모에모에 쭈. 아, 안 끊었어. 안 끊었어. 안 끊었어. 아니야, 이거 느낌표 다음에 오, 그, 이 우리들의 그 시그널을 통하기 위한 그거야. <clears throat> 그래, 그럼 앞으로 도전이라고 외치고 하면 그때서부터 진짜인 거다. 어? 알겠어? <laughs> 잠깐만. 지금 그래. 우리, 우리 연습했다. 우리 연습했어. <clears throat> 도전. 오늘도 세계 제일 귀요미 애기공주 뽀뽀니! 투수꾼들의 마음을 정복하기 위해 이곳에 등장! <laughs> 뽀뽀니 앞에서는 버틸 수 없을 거야. 애기공주 뽀뽀니 앞에 무릎을 꿇어라! 뭐? 이걸로 안 된다고? 받아라! 애기공주 뽀뽀니의 필살기 하트의 사랑 발사! 모에모에 뀨! 됐지? <laughs> <laughs> 안 울어. 내가 왜 울어? 나 오랜만에 룰렛돈에 반아서 기뻐. 오, 감사합니다. 우리 그러면 <laughs> 자러 가자. 나는 내일 쉴 거고 월요일날 올 거야. 뭐야?
도전.
오늘도 세계 제일 귀요미 애기공주 포포니! 추수꾼들의 마음을 정복하기 위해 이곳에 등장! <laughs> 포포니 앞에서는 버틸 수 없을 거야. 애기공주 포포니 앞에 무릎을 꿇어라! 뭐? 이걸로 안 된다고? 받아라! 애기공주 포포니의 필살기 하트의 사랑 발사! 모에모에 뀨! 됐지? 좋았어. 우리 자러 가자. 우리 너무 늦은 시간이야. 어. 우리 다들 자러 가야지. 그치? 자, 이제 자러 갑시다. 우리 여러분. 안녕히 주무시고요. 좋은 꿈 꾸시고요. 아, 아, 영상돈에 항상 감사하죠. 저는 영상돈에 감사하고 정말 감사한 마음뿐이니까 여러분 좋은 꿈 꾸시고요. 어쨌든 빨리 자요, 여러분. 늦은 시간이야. 우리 새벽이야 벌써. 자야지. 어? 잠들자. 어. 월요일날 봅시다. 음. 수고바이. 어, 잘 자요, 여러분. 뽑아, 뽑아. 예, 뽑아, 뽑아, 트바. 뽑아, 뽑아, 뽑아. 망바, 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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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아. 아이고, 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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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아.